자동 살균 탈취 기능 원목 밥상 만들기. 다리와 연결하는 테이블 구조의 프레임을 장부촉을 반쪽 둥근 턱으로 가공을 합니다. 가로로 긴 프레임 두 개와 세로 짧은 프레임 두 개를 씨엔씨 장비로 가공을 합니다. 둥근 양턱 방식으로 다리와 짜맞춤할 프레임을 가공했습니다. 다리에 홈 가공을 해서 결합할 계획입니다. 장부촉의 단면적에 접착제를 잘 발라줍니다. 다리의 홈에도 접착제를 발라줍니다. 결합 부분의 단면적이 커져야 결합력이 강해집니다. 직각이 잘 잡히는 정품 파이프 클램프를 이용해서 다리와 프레임을 완전 밀착 상태로 고정해줍니다. 장부촉과 다리의 중앙에 팔 밀리미터 구멍을 뚫어주고 접착제를 넣고 팔 밀리미터 목심을 쐐기로 고정해줍니다. 목심용 톱을 이용해서 돌출된 목심을 깨끗하게 잘라줍니다. 다리와 프레임의 절반씩 걸쳐서 목심을 결합하면 매우 단단한 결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페인팅 전에 상판을 결합할 팔자 철물에 홈을 가공해 놓겠습니다. 연마 작업 후 UV silver defense 베이스 코팅 작업을 합니다. 바이오 필름 형성을 원천 차단합니다. 유럽 전문시험기관 카타스 발급 살균 시험 성적서입니다. 국내 탈취 시험 성적서입니다. 살균 and 탈취. UV 경화기를 이용한 하도 경화 작업입니다. 경화 시간은 오 분 이내 작업 후 바로 후가공 가능합니다. 하도 표면을 연마를 해서 상판을 부드럽게 가공합니다. UV silver defense top 코팅하면 상판 방수 표면 강화 내열 강화됩니다. 국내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확인 결과서입니다. UV silver defense top 코팅 큐링 작업은 더 꼼꼼히 작업을 합니다. 상판 결합을 위해 팔자 철물을 결합합니다. 상판과 다리 프레임을 결합을 해줍니다. 원목 테이블을 만들고 바이오 필름 제거용 베이스 코팅 작업, 살균 탈취를 위한 top 코팅 작업까지 마감 도장을 했습니다. 완성된 작품입니다. 사용하시던 테이블도 상판 리폼을 한 시간 안에 작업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